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원앙마 대국 가볼게요. 일단 진마추 열고 마진출 일단 면포해보고, 제가 몰라서 여러분들한테 묻는 게 아니고 그렇게 이제 수읽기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상진출하고 양채기 열고 가볼까요? 당겼다. 당겼다 뭔가요? 중앙으로 당겼다. 양기상이죠? 양기상 포진 같습니다. 일단 찾기로 확보하고요. 중앙으로 병을 당기면 양기상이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차가 진출할게요. 차가 여기 가면은 일단 병이 죽으니까 응수를 해야 되거든요. 이쪽 가면은 양방 걸리니까 그렇죠. 응수를 할 때 여기를 잡으면 지금 형태가 좀 무너지네요. 여기를 잡아도 되고 여기를 잡아도 되고 좋네. 일단 이렇게 가볼까? 이마부터 한번 물어보자. 어디로 갈라가 물어볼게요. 차가 지키는지 일단 물어보고, 여기로 오면 얘가 궁중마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살리면. 일단 여기 가보자. 궁금하니까. 형태가 좀 안 좋아졌습니다. 아, 그쵸. 궁중마로 가서 일단 뭐 산다는 얘기고. 일단 다시 차가 돌아볼게요. 나가면 밀어버리는. 일단 다시 여기 잡자. 이 차가 나가려고 했더니만 이거 밀어버린 수가 좀 있어가지고 대차를 네가 먼저 먹으라고 하고, 저는 차를 뽑아올리려고 한 거라 가지고 상대가 먹으면 그때 먹으면서 계속 이쪽 라인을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머리도 누르고 이렇게 두 개. 상대가 지금 양기상 하려다가 형태가 지금 꼬였거든요. 안 먹으면 먼저 먹고 막아 먹었을 때 차가 또 다시 여기를 잡으면서 노리도록 할게요. 어이, 먹자. 마달로 가고 침투 상머리 딱 눌러놓고 중포로 오겠다 이런 얘기네. 일단 뭐 빠집시다. 여기 삼선 오고 이런 거 있으니까 지금 뭐 당장 못 오네요. 여기부터 달라고 하죠. 하나 먹어야 되겠다. 마가 나와버리나? 아니, 포장이잖아요. 포장. 달라고 하면 마가 이렇게 나오는 수가 있겠구나. 일단 상 나갈게요. 기마도 나가지고 천천히. 근데 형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상대방분. 먹으면 되고. 한 길로 와버리시네. 감사하게도. 이러면 그냥 여기 올게요. 일단 점수 이득을 받기 때문에. 매주님 어서오세요. 먹으면 되죠.
공 내려주고 포가 포를 지켜주니까 돌리는 게 낫겠다. 뭐 이러면 이겼죠 뭐. 질 수가 없습니다. 다시 상머리 누르러 가야 되겠네. 뭐 일단 사봤고요. 뭐 아무거나 골라 먹으라고 하고, 여기 먹을 것 같은데 졸 먹겠다는 얘기죠. 다시 상머리 눌러놓고 아까처럼 또 포 1선 가가지고 여기 갖다 넣으면 외통 나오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포를 다시 1선 또 넘길 겁니다. 넘겨가지고 여기 들어가면서 외통 수보는 여기 들어가면 통이죠. 차가 사 때리면서 이런 형태 좀 원앙마 되고 있어 좀 많이 나옵니다. 원앙마가 궁중마하면 이런 식으로 많이 지거든요. 졌죠, 장기. 차가 사 때리고 외통이거든요. 원앙마가 이게 궁중마 있다 이런 형태여서 외통이 좀 맞는 형태가 좀 종종 나옵니다. 잘 놓습니다. 이사가 지금 포장이니까 이사 부동이죠, 그죠? 지금 마가 빠지더라도 이미 늦었죠? 여기 이렇게 먹으면서 외통이 나옵니다. 공으로 못 먹기 때문에 이런 형태 좀 종종 나옵니다. 장기 뜬다고 정치 팔려가지고. 자, 졸려고요. 진마투 찾기 연기 점수죠? 마진출. 네, 처음 오신 분 계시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면포까지 해주고, 네, 양찾기를 일단 확보할게요. 상진출 해주고, 일단 이쪽이 약점이죠. 이쪽이 약하죠. 이 차가 나와서 공격을 하면 됩니다. 이 차가 나와서 이렇게 달라고 하면 이렇게 합병하니까 이 차가 나와서 이쪽을 같이 공격하는 게 정수겠죠. 그런 형태를 좀 잘 판단하시고 공격 진행 방향을 잡으셔야 되는 겁니다. 자차가 올라갑니다. 나중에 이런 자리를 공격할 수 있게끔 올라가 주는 거고요. 차가 나와서 이쪽을 같이 방비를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를 잡습니다. 여기를. 세 번째가 이쪽을 부동으로 만들어 놓고 졸려라 가지고 이제 상이 나가서 여기 개장하고 양득 개장한다는 거죠. 열고 다음에 이제 상이 뜨는 수 두겠습니다. 상 뜨고 양득이 개장되니까 포를 넘겨서 지켜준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치라고 했죠. 때리고 차가 먹겠죠. 안 먹을 수가 없겠죠. 죽었는데 안 먹으면 돌아가니까. 그 다음에 차가 나가가지고 이렇게 대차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대차라고 하면 뒤에 상이 죽으니까 이렇게 나가서 둘 수가 있죠. 이게 가장 쉽다고 얘기했죠. 마가 떠서 포를 걸고 포가 넘어가면 마가 여기 떠가지고 상대 면포를 개장하면서 갈 수도 있습니다만 이렇게도 둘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좀 쉽습니다. 다음에는 대차를 붙이면 대차를 했을 때 먹으면서 상대 상이 죽는 거죠. 여기서 상이 죽으니까 이렇게 엽니다. 그죠? 그때 대차를 붙입니다. 대차를 붙이고 상이 이렇게 나오면 차가 차를 먹고 먹었을 때 상이 죽으니까, 그죠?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먹고 하면 상이 이렇게 나오겠죠. 죽으니까 그때 마가 이렇게 뜨는 겁니다. 포 달라고 하고 포가 했으니까 포가 넘어갈 수밖에 없을 때 그때 마가 뜨면서 면포랑 병 걸면서 두면은 이득이 나오죠. 결국은 이득이 나온다는 거죠. 기본적인 자원악마 공략법입니다. 먹으면 먹으면 되죠. 먹으면 그냥 감사하게 먹어주면 되고, 일단은 귀마 몰려주고 두죠. 어차피 찾기 열면은 양떡 때리면 되니까. 간단하게 둘 거면은 포분을 하면서 두면 되는데 양득을 먹어가지고 무조건 지금은 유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3조를 나중에 좀 막기가 좀 곤란하거든요. 상대분 입장에서. 일단 한번 밀자. 한번 더 밀면 양빵이니까. 그냥 쉽게 자 가라 한번 해주고, 그리고 이제 상이 뜨면서 포 노리고 사 노리고, 포 걸렸으니까 응수를 일단 하라고 하는 거고요. 일단 하나 팰게요. 때리려고 간 거라 가지고 하나 패고 먹었을 때 일단은 한번 수비를 하죠. 수비를 한번 해주고 사받고 저렇게 조를 달라. 그러면은 더 큰 기물인 말을 먼저 달라고 할게요. 상대 말을 먼저 달라고 하고, 마가 걸렸으니까 응수를 할 때 저렇게 포가 살을 치면 어떻게 되나 모르는 건데, 포가 살을 치면은 공이 먹겠죠. 그때 포장으로 부르고 다시 이렇게 갔을 때 여기 와가지고 외통수를 보는 수가 좀 좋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때려볼까요? 공격적으로. 이게 다른 응수라면 포를 옆으로 넘기는 장군도 있거든요. 이렇게 치면은 포를 옆으로 이렇게 넘기는 장군이 있습니다. 그런 장군도 있어가지고. 그렇죠. 이렇게 두면은 포장 불러주고 다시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침투해가지고 졸 지켜주면서 외통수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가가지고 외통수, 입궁 외통, 꼬링. 지금 막을 수 있는 길이 포를 넘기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포를 넘겨가지고 말을 희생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마가 이게 지켜주면서 외통을 방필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다른 거는 좀 힘들어 보이고. 그렇죠. 이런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차를 걸면서 이 먹죠. 다음에 장군에 또 이마가 떨어지는 수가 있으니까 상도 걸려있고, 차가 조를 때리기는 포가 죽으니까 안 되겠고, 그죠? 뭐 이렇게 장군 불러놓고 사받으면 그때 이렇게 먹겠다 그런 얘기인데, 상도 걸려있고 마도 걸려있어가지고 이미 좀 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 올려주고요. 차가 이제 조를 때리겠다 이런 얘기죠. 지금 장군의 이게 외통이니까 이렇게 두고는 안 돼도 제가 장군을 불러가지고 마나 상을 먹을 수가 있죠. 일단 장군 부르고 내려가면 장군 한번 더 부를 겁니다. 저 지금 청구를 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이게 상 때리면서 장군에 또 장군에 상마 다 죽으니까 이 청구를 한 수가 맞습니다. 그래야지 하나는 살거든요. 말을 먹는 게 아무래도 낫겠죠. 상을 먹는 것보다 일단 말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말을 먹자. 비싼 기분이 마 먹고.
막았다 가지고 차를 한번 겨냥을 한번 일단 해볼게요. 차가 어디 간지 한번 물어보고. 나중에 마가 이렇게 와가지고 차 걸면서 외통수 노린 게 가장 낫겠죠. 이 졸 한번 당겨주고 다음에는 이렇게 와가지고 이 졸을 이렇게 당기려고 하는 거거든요. 저 이렇게 되면 이걸 당겨가지고 다음에는 졸 당기면 차 빠지면 이 공 외통이니까 요렇게 다음에 졸 당겨서 차 쫓고 꼬링하겠다 물어보는 거죠. 뭐 밀더라도 막아와도 되고 졸 당기면 차가 빠지면은 그냥 여기 꼬링 외통이니까 상대 응수로 보고 지금 좀 곤란하죠. 차를 먼저 걸었는데 이것도 일단 장군이 있어서죠. 장군부터 불러놓고 그 다음에 졸 당기면 되니까 이 대차를 못합니다. 대차면 여기 똥침장군 외통이거든요. 졌죠? 공이 내려갈 수밖에 없고요. 당기면 졌죠? 차내나 큰 소리 쳐주고 이게 마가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있으니까 일단은 졸로 당겨서 차를 달라고 하겠습니다. 차가 피하면은 차가 여기 들어가면서 외통수가 나오고, 아 그냥 차를 죽이신다. 뭐 먹읍시다. 일단 먼저 차인데 먹어야지. 다음에는 밀면은 변으로 가도 되긴 한데 달라고 해보자. 아직 기권 안 하시니까 또 뭐 못 버티겠죠? 버티기가 좀 힘들어 보입니다. 벽이 걸려있고 잘 놓습니다. 네, 아무래도 좀 힘들죠? 양귀마 한번 넣어볼까요? 오랜만에 귀마에 귀마 쫓기를 한번 열고 양귀마 잘 안 누른데 한번 넣어보죠. 찾기를 열어보셨네. 일단은 2% 면포로 쓰자. 면포로 하면은 저건 뭐죠? 농포로 하시겠다 이런 건가? 상 나가주면 되고 면상 느낌이 좀 나는데요. 면상 같습니다. 면포로 안 하신 거 보니까 농포로 하시겠다는 것 같고 변으로 합조를 해가지고 여기 한번 겨냥해주고 난 여기 세 번째 라인 잡을게요. 상대 면포가 없으니까 졸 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일단 올려놓죠. 면상 포진 나중에 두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상이 나가서 이게 병 달라고 하면 뭐가 하나 죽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가서 일단 양득을 개장을 한번 해보고요. 먹으면 포로 취하겠다 이런 것 같네요. 먹으면 포로 치겠다. 나름 일리가 있네. 당장은 여기 좀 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먹으면 포로 치고. 뒷맛 좀 없네. 살 올려가지고 수비나 한번 합시다. 형태 갖추고 두죠. 양포 분할하면서 뭐 그렇게 가도 될 것 같고요. 차가 걸렸으니까 일단 옆으로 한 칸 피해주고.
여기가 걸려가지고 이거 상해포 해가지고 일단 지켜줍시다. 이게 포가 치면은 상이 어디 때리면서 마로 포를 못 끌거든요. 상을 뒤로 빼가지고 마가 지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좀 변칙적입니다. 보통 양귀만 이렇게 공략을 안 하는데 좀 변칙적으로 두고 계시고요. 귀마가 양귀만 이렇게 공략을 잘 안 하거든요. 양귀마가 잘 안 두는데 요즘 또 한 번씩 두니까 나름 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양귀마가 좀 선호를 안 하는 포진이긴 한데 어렵기도 어렵고 귀마 원앙에 비해서 굉장히 어렵거든요. 양귀마가. 이게 지금 변으로 합조를 못하죠. 치니까 큰 수는 없고요. 잡았고 포를 넘겨서 포분할하면서 두도록 하겠습니다. 원앙 상대로는 양귀마가 좀 둘만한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귀마 상대로는 조금 쉽지가 않거든요. 아, 먹어달라고 하는데 일단 먹지 말게요. 아, 먹고도 되겠다. 먹고 먹었을 때 이쪽 줄 밀자. 일단 뭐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먹으면 포를 먹던 병으로 먹을 텐데 사받고 포를 넘겨야 될 것 같고, 아, 그냥 포를 드셨네요. 앞으로 넘기면서 포분을 하죠. 어렵습니다. 양귀마가 어렵기 때문에 차가 크게 갈 데 없거든요. 이 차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느낌에. 또 차 달라고 하고 차가 좀 좁아 보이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차가 여기 못 가고 갈 수 있는 자리 여기 있습니다. 지금 차가 뒤로 가려고 하신 것 같다. 일단 밀자. 가라. 쫓을게요. 그래야지 나중에 포를 넘겼다가 상이 이런 자리 들 수도 있거든요. 상대 이제 면포를 겨냥하는 자리. 이런 자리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양귀마가 상이 이렇게 뒤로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와서 면포도 많이 공략을 하죠. 일단 조를 올려놓고 이 포는 이제 하포로 쓰고 이제 기포로 올 거고 얘를 면포로 쓰게 될 것 같습니다. 하포로 갈게요. 차분하게 갑시다. 지금도 당장 가지 말고 지금 당장 떠서 포를 잡을 수는 없거든요. 이렇게 열거나 이러면 포를 못 잡으니까 기포로 배치하고 천천히 형태 갖춰주면서 이건 나중에 떠가지고 노릴 수도 있으니까요. 일단 여기 기포로 가고 그 다음에 한번 떠가지고 포를 겨냥을 해보던가 할게요. 봅시다. 밀겠다는 거니까 방비해주고 이런 걸 한번 방비해주면 되죠. 좀 차분하게 갖춰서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귀마보다는 발이 느리기 때문에 이렇게 나중에 면포 잡으러 뜨는 거를 계속 좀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뜨면은 이제 포를 뒤로 넘기는 것도 있으니까 당장은 패를 이게 얘가 면포를 잡으러 뜨겠다 이런 패를 보여주지 말고 기다리고 있다가 한 방에 죽을 것 같으면 그때 탁 떠가지고 뭐 포를 걸면서 뭐 기물을 거는 그런 거 좀 계속 겨냥을 하는 거죠. 당장 뜨지 말고 아껴두고, 그죠? 면포를 한번 해주고요.
그래야 포를 뒤로 못 넘기게끔 이런 식으로 계속 약간 형태를 갖춰나가면서 이 상 뜨는 거를 계속 노려보는 거죠. 이제 떴을 때 이제는 뜨는 거지 둘 수가 있겠죠. 뜨면은 요렇게 받으면은 상으로 상을 때리고 먹었을 때 포가 이제 병을 때리고 요런 수가 좀 있으니까 이득이 나올 것 같거든요. 이제는 포를 달라고 가보자. 어떻게 둘란가 한번 물어보고, 병으로 요렇게 막으면은 상이 상을 때리고 먹었을 때 포가 뭐 요런 식으로 때리는 거나 아니면 여기 양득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으니까 여길 때리고 먹었을 때 이렇게 치는 것도 있고 그런 거 한번 겨냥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두는지 물어보고, 합병을 하면은 여기나 뭐 여기나 이렇게 때리는 수가 성립 좀 될 것 같아가지고 겨냥을 해봅시다. 그죠? 이렇게 두면은 여기를 냅다 쳐볼게요. 먹으면 이렇게 치는 것도 있고 뭐 여기를 쳐도 되고 양득을 좀 때릴 수 있으니까 먹으면 뭐 이렇게 먹어도 되겠다. 그죠? 이상을 먹어도 되고 하나 때리고 일단 치고 빠지면 면포가 떠걸리니까 일단 먹을 것 같은데요. 상으로 여기를 쳐도 될 것 같고, 포병 타면 차 걸면은 뭐 이렇게 먹고 가도 되죠. 포병 타면은 걸리면은 먹고 먹으면 이렇게 먹으면서 이병 걸고 이병 걸고 이런 거 이해 가시나? 그렇게 둬도 될 것 같고, 포가 다시 넘어서 이렇게 먹으면은 다시 넘으면서 묶이니까 그거는 좀 별로 같고요. 포로 쳐버리고 포가 넘으면은 먹어버리고, 그죠? 여기나 여기나 양빵 걸리는 그런 수가 좀 될 것 같아가지고 이러면은 이게 상이 빠지면은 또 포가 걸리죠. 이거는 좀 별로 같은데, 이상 빠지면 또 포가 걸리는데 감사하게 뭐 그러면 돌아오면서 또 상으로 포를 걸죠. 포내나 또 물어보고, 이제는 포를 옆으로 넘기겠다는 의도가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옆으로 넘겠다는 의도가 아닌가. 다리가 두 개니까 옆으로 넘을 수 있다 이런 얘기 같고요. 예? 포가 죽죠. 포를 왜 죽이시면 안 되지? 포를 넘겨서 살렸어야 되는 게 아닌가요? 아, 이거 뭐 포를 못 참지. 암만 그래도 면포를 못 참죠. 저거는 뭐 무조건 뭐 일단 먹고 둬야 되겠죠. 가자. 졸 전진해 봅시다. 밀고 밀고 가보자. 먹으면 밀었을 때 이쪽을 좀 공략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밀고 먹으면 근데 차가 죽기 때문에 당장 먹지는 못합니다만 일단 밀고 슬 압박하는 거죠. 면포로 차가는 수도 둘 수 있네요. 먹으면 넘기 장군 뭐 그런 것도 둘 수가 있겠다. 이러면 이렇게 빠지면은 죽잖아요. 한개가. 이렇게 빠지면은 포마 양빵 일단 뭐 하나 잡자. 없는 살림에 <laughs> 졸 하나 죽이고 먹죠. 아니다. 이거 밀고 난 뒤에 먹는 게 더 낫겠네. 밀어가지고 달라고 하고 빠지면 양빵이겠네요. 이게 더 낫겠다. 그죠? 자, 차례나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빠지자. 포달라고. 아, 또 밀면 바로 먹는구나. 일단은 달라고 한번 해보고 응수 봅시다.
이렇게 가는 수도 있긴 있겠다. 밀면은 이 마가 있으니까 그냥 먹으니까 이런 것도 둘 수 있긴 하네. 밀어놓고 그때 뭐 이렇게 달라고 해도 되니까 어차피 뭐 양방 걸리죠, 그죠? 이런 식으로 먹으면 되니까. 잘 넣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